네, 안녕하세요. 큐마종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 오늘 제가 어, 러시아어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지금 제가 다 준비를 해서 왔어요. 어, 지금 러시아어가 자음이랑 모음이랑 반자음이 있는데 이게 자음, 모음, 반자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일단 러시아어가 자음, 모음, 반자음이 있고요. 글자는 소문자, 대문자 이렇게 있고요. 소리, 소리도 네, 한 가지씩, 한 가지 맞나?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발음 기호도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러시아어 알파벳 한번 배워볼 건데요. 어, 일단 러시아어 알파벳이 삼십삼 개인가 그런데 오늘은 열한 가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편에도 네, 계속 러시아어 알파벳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러시아어 알파벳 어, 이제 처음은요. 어, 처음 거는요, 모음입니다. 모음. 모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글자는요, 소문자는 이렇게 A처럼 쓰고, 아니 A가 똑같죠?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알파벳의 소리는, 알파벳 소리는 아, 아라고 알파벳이 이름이 아입니다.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발음은요, 그대로 아 내는, 내면 되는데 발음 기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아마 <clears throat> 많이 모르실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이번엔 자음이고요. 글자는요, 소문자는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대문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소리는요, 알파벳 이름은요, 배, 배라고 소리하면 되고요. <clears throat> 발음 기호는요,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게 <clears throat> 요게 비읍 소리가 나거든요. 비읍. 네. 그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그 다음 것은, 그 다음 것은요. 여러분들이 많이, 어, 이걸 지워버렸네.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겁니다. 러시아어에서도 많이 보고 <clears throat> 영어에서도 많이 보는 <clears throat> 글자입니다. 소문자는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대문자는 이렇게, 이 자음입니다. <clears throat> 소리는 왜, <laughs> 왜 소리가 나고요. <clears throat> 발음 기호는 어, 이렇게. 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V 소리가 납니다. V, 아니, V, V, <clears throat> V 소리가 나고요. 네, 바로 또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못 보신 거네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이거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어, 이거는요, 또 자음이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소문자는 이렇게 생겼고 대문자는 더 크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리는요, 개, 개 소리가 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역 소리가 난다는 말이죠. 알파벳 이름 개고, 어, 보자. 발음 기호는 이렇게 못생겼나? 네, 이렇게 하고요. 네, 기역 소리가 나는 알파벳이었습니다. 이게 기역, 기역, 기역을 이상하게 뒤집어 놓고 막 그런 거, 그런 거잖아요. 이 모양이. 그래서 아마 한국인들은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 알파벳은요. 어, 다섯 번째는 자음입니다. 요거는 글자 소문자는요, 이렇게, 대문자는 이렇게. 이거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건데 뭔지 모르셨죠? 네, 저도 몰랐거든요. 이제 알아, 알아낸 겁니다. 이거 대 소리가 나고요. 네, 이 알파벳 대, 대라고 읽, 있고요. 어, 발음 기호는요, 이렇게 합니다. 네, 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죠. <clears throat> 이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여섯 번째는요. 이거는 모음입니다. 어, 소문자는 이렇게 쓰고 대문자는 이렇게 씁니다. 이 모양이죠. 이. 근데 소리는 이가 아니고 예 소리가 납니다. 예 소리가 나고 발음 기호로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 <clears throat> 다음 거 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거는 우리가 방금 했던 얘랑 완전 비슷하게 생긴 겁니다. 일단 이것도 모음이고요. <clears throat> 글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는 똑같은데 여기 뒤에, 아니 위에 점을 딱딱, 점을 딱딱 찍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리는 이 바뀌어서 요 소리가 납니다. 요. 그 다음에 발음 기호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 밖에 좀 시끄러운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좀 시끄럽나요? 시끄럽다면은 어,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알파벳은요. 어, 보자. 이거 좀 어려, 어려운 거예요. 자음, 자음이고요. 자음. 그 다음에 이거는 근데 모양은 진짜 흥미롭게 생겼어요. 일단 소문자는 이렇게, 대문자는 더 크게 해서 이렇게, 이 벌레 같아요, 벌레. 근데 이 벌레는요, 죄 소리가 나는데 그냥 죄가 아니고 이렇게 혓바닥을 뒤로 빼면서 죄, 죄, 죄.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저 많이 연습해서 낸 소리거든요. 근데 아마 <clears throat> 이것도 좋은 소리는 아닐 것 같아요. 죄, 죄. 네, 이렇게 소리 내면 되고요. 발음 기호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거는요. 어, 다음 거는 숫자같이 생겼어요. 숫자 삼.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자음이고요. 어, 글자는요. 소문자 이렇게, 대문자는 크게 이렇게. 그 다음에 소리는요. 제 소리가 납니다. 제. 지 소리가 나는 거죠. 지. 그래서 제, 제, 제 소리가 나고요. <clears throat> 발음 기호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어, 지금 몇 개 했죠? 어, 음, 음, 음. 아홉 개 했거든요. 이제 두 개 <clears throat> 더 할게요. 두 개. 일단은 이제 요거는 지금 배울 거는 모음입니다. 모음이고요. 글자는 이렇게 소문자 이렇게 쓰고 대문자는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소리는 이 소리가 납니다. 발음 기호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요, 좀 어려운 것입니다. 이거는 자음, 자음도 아니고 모음도 아니고 반자음입니다. 반자음, 반자음이란 거는 어, 반만 자음이고 반만 모음이고, 네, 그런 건데 <clears throat> 일단 글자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큰 거는 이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소리는요. 아, 소리는 일단 아, 요거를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네, 일단은요, 나는 소리는요, 이 글자가 내는 소리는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짧은 이거든요. 이 이렇게 소리 내거, 내거든요. 근데 이 알파벳의 이름은요, 아주 길어요. 발음 기호로 나타낸다면 어, 여기서 어, 어, 발음 기호는 보자. 음, 네, 이렇게 하는데, 아, 길다. 이거 어떻게 발음하시냐면요, 이 그라트커에 어, 한국어로 하, 한다면요, 이그라, 이그라트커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그라트커에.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러시아어 알파벳 첫 번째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큐마종 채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지금까지 큐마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